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졸렬함의 끝판왕 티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부시에 들어가서 상대를 기다렸다 때릴라 했는데 맞았네요. 웃어? top에서 자강두천이 이뤄지고 있는 와중에 상대 정글이 낄끼빠빠를 못해서 풀이 빠져버렸습니다. 하지만 벌꿀 오소리는 그딴 거 좆도 신경 안 써요. 이제 킬각입니다. 풀도 없는데 어떻게 딸 거냐고요? 이렇게요. 아주 쉽죠? 티모가 집을 갔다가 텔을 탔네요. 아, 잠깐만, 너 왜 이렇게 빨라? 살려줘! 미친 오소리맨이 타워 다이브를 해버리지만 먼저 땄으니까 이긴 겁니다. mana가 없고 상대 판테온이 궁을 탔지만 미친 오소리맨은 그런 거 신경 안 씁니다. 집 갔다 오자마자 정글을 불러서 티모를 죽여버렸어요. 티모가 티모를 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top은 완전히 이겼네요. 독침 한번 눈가에 쏴준 다음 기다렸다가 점화 평타 촉 하면 풀도 빠졌쥬? top을 찢은 다음 팀원들과 합류해서 한타를 하겠습니다. 뒤에서 졸렬하게 평타 kiting을 해주면서 오랜만에 보는 리메이크 전 곰탱이를 잡아준 다음 깝죽거리는 상대 티모까지 죽여버렸습니다. 에코가 화나서 저를 잡으러 오네요. 하지만 절대 안 죽... 야! 버섯 농사를 지리게 지어놨습니다. 거의 1대5를 했다고 봐도 무방. 야이씨! 그래도 게임은 이겼으니까 됐습니다. 하하하하.